찐, 찐, 찐. 네, 수익의 찐, 찐 수익 정진 대표입니다. 네, 거의 뭐 이번 주, 저번 주부터였죠. 거의 매일같이 수익을 좀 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주 시장 자체로만 봤을 때는 이제 미국 현재 자체로 봤을 때는 코로나 신규 확진자가 하루에 무려 7만 명이 지금 넘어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불확실 경제 재개에 대한 경기 회복에 대한 불확실성이 존재하고 또한 반면에 행정부에서는 정부에서는 백신이 조만간 빨리 나온다라고 계속 지속적으로 확신을 주면서 오히려 불확실성이 또 완화되는 이렇게 좀 변동성이 있는 장세를 지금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리나라도 그렇기 때문에 이제 트럼프 재선 여기에 맞춰서 지금 뭐 코로나19를 백신 하려고 한다. 뭐 이렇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를 빨리 내보내는 거에 따라서 뭐 조 바이든이 현재는 이기고 있지만 트럼프는 이 판을 좀 엎을 생각으로 지금 코로나 백신에 굉장히 몰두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루에 지금 뭐 3만 명이 넘어선 지 한 달도 안 되는 사이에 지금 하루에 7만 명이 넘었다는 건 이미 뭐 방역에 되게 포커스를 맞춰졌다기보다는 오히려 백신에 지금 포커스 맞추고 지금 대선 레이스를 하고 있지 않은가, 뭐 아니면 도로 지금 베팅을 강하게 하고 있는 오히려 정책을 펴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확진자가 계속 증가하는 추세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고 있진 않아요.
네.
오히려 지금 불안한 미국 시장에 대비해서 우리나라는 그나마 지금 뭐 실적이 받쳐주는 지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지금 반도체 대표 종목들이 지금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거기에 따라서 또 지금 뭐 중국이나 또 미국이나 뭐 일본이나 이렇게 반도체 회사들 향후에 이제 캐파 증설에 따라서 우리나라 또 관련 부품 업체들, 소부장 업체들, 후공정, 전공정 업체들 마찬가지로 지금 수혜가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코스피 지수의 비중이 높은 반도체 관련주들 따라서 지금 오늘 강한 상승세를 보이면서 좀 지수 견인을 한 몫이 있고요.
음. 음.
반대로 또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히려 코로나 백신 혹은 코로나 치료제 이런 걸로 인해서 지금 뭐 셀트리온은 오늘 좀 약세를 보였지만 관련주들도 충분히 지금 모멘텀 보이면서 5G 자체도 지금 또 굉장히 지금 글로벌 업체들에게 뭐 수익의 가시화, 수주의 가시화가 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5G 자체도 오늘 강세를 보이면서 코스닥 지수에 좀 견인하는 역할을 하지 않았나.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스피가 오히려 좀 더 반도체 관련주들로 인해서 상승폭이 컸고, 코스닥은 좀 셀트리온이 빠지면서 제약바이오도 전강 후약을 보이면서 조금이라도 좀 상승폭이 둔한 모습을 보였다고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궁금했었던 게 하나 있습니다. 일단 오늘이 일단 최근에 지수 자체가 상당히 지지부진했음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에서 외국인의 매수세가 이제는 연속성이 있다는 것, 그리고 특히나 현대차라는 상당히 무거운 글로벌적인 완성차 업체에서 7%가 상승을 했습니다.
네. 네.
이게 과연 이러한 이 상승세가 좀 의미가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여기에 가서 거래량 자체도 엄청나게 실렸고 이러한 추세적인 게 앞으로도 좀 상승 쪽으로 개연성이 있지 않을까? 경기 민감주의 전반적인 흐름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세요?
네, 당연히 지금 그동안 코로나19 때문에 굉장히 좀 경기 민감주들이 굉장히 시장에서 좀 소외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지금 오히려 반대로 지금 시장이 전반적으로 안정화가 되면서 오히려 외인 수급도 들어오고 있고 기관들도 지금 점진적으로 수급이 개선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기존의 경기 민감주들 전반적으로 해서 우리나라 지금 경기 회복에 대해서 기대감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럼요.
네네. 그럼 좀 지속이 좀 가능할까요?
충분히 지속이 좀 가능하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듣고 싶었던 얘기이기도 합니다. 경기 민감주들이 좀 많이 올라가야 지수 자체도 좀 이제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 상단이 너무 막혀 있기 때문에 종목별로 차별화는 심한데 지수는 지지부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 상승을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경기 민감주들이 힘을 내야 된다. 이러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식맛집 정진 대표님.
네.
반도체 관련해서 상당히 좋은 이런 흐름 얘기해 주셨잖아요. 우리가 오늘 이슈도 있었죠.
네.
장중에도 보시면 아셨겠지만 이제 퀄컴에서 우리나라의 일본의 이제 이러한 것들을 쓰지 않고 우리나라 걸로 쓰겠다라는 게 우리 상당히 좀 상징적인 의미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BH라든지 오늘 상당히 상한가를 기록하는 그러한 이 섹터들이 많았는데 오늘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글로벌 증시 상승에 관련해서 대응 전략은 어떻게 볼까요?
대응 전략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기존에 봤을 때는 미국하고 지금 중국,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홍콩 그거 행정명령 트럼프가 했다고 했잖아요.
네.
그럴 때마다 미국과 중국이 부딪혔을 때마다 저희 나라 증시도 마찬가지로 크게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예, 우리나라 증시, 국내 증시 자체가 그렇게 크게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는데, 최근 들어 이제 트럼프하고 조 바이든이 대선 레이스를 펼치면서 지속적으로 중국과의 마찰을 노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러한 노출이 이제는 좀 내성이 생겼는지 우리나라 증시에도 크게 영향을 미치기보다는 오히려 변동폭은 좀 작지만 그러한 상황을 좀 유지하는, 그러면서 상승세가 이어지는 지금 시장 상황이 연출되고 있거든요.
거기에 따라서 또 경기가 회복되고 그 실적이 각 기업들이 발표되는 것들을 보면서 오히려 지금 하방 압력 계속 지지가 되면서 지지가 되고 오히려 상승으로서 계속적으로 지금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신고가 갱신하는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이러한 상승 모멘텀은 좀 지속될 것 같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오. 특히나 또 휴대폰 부품주까지 얘기해 주셨잖아요.
네.
오늘 PCB 이 기판 쪽이 제일 흐름이 좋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쪽으로도 저희가 좀 자세하게 좀 봐도 될까요?
원래 PCB 쪽은 핸드폰, 그 스마트폰 출하량에 따라서 굉장히 실적이 좌지우지가 크기 때문에 기존 코로나19 이후에 경기 회복세를 봤을 때 아직 스마트폰 뭐 매출이나 실적이나 그 출하량을 봤을 때 크게 개선되는 모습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동안에는 다른 그 뭐 언택트 관련주나 혹은 IT 혹은 뭐 반도체 관련주들 강력하게 상승해서 제자리 찾을 동안에 지금 핸드폰 관련주들은 오히려 반밖에 회복을 못한 상황이었어요.
네네. 네. 오, 그러니까요. 네.
하지만 오늘 그 뭐 일본의 그 뭐 안테나 그런 납품이나 부품이나 관련해서 한국산 제품을 사용한다, 뭐 BH를 DKT, 뭐 BH를 출두를 해서 그 관련주들, PCB 관련주들 전반적으로 강한 상승을 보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 향후 하반기에 또 스마트폰 5G에 대해서 출하량이 좀 기대가 된다, 증가하고 있다라고 좀 지금 시장에서 보는 눈도 있기 때문에 지금이 오히려 강력하게 좀 반등하는 시작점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 자, 우리 정진 대표님. 그렇다면 일단은 에너지 쪽, 우리가 에너지 섹터 자체가 상승을 하면서 전일장 미국 증시가 상승을 했단 말이죠. 다우지수 같은 경우에 항공주도 올랐고, 이러한 관점으로 봤을 때 우리가 이제 뉴딜 관련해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국내 증시의 전략은 어떻게 세울까요?
네. 네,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들, 특히 보시면 어제 이제 한국판 뉴딜로 지금 정부에서 발표를 했었죠. 종합 계획을 좀 발표를 했었는데, 한국판 뉴딜에 크게 3대 정책으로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디지털 뉴딜, 그리고 그린 뉴딜, 플러스에서 안전망 구축까지 지금 3대 정책으로 좀 이렇게 좀 확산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5년까지 무려 160조 원에 투자한다고 지금 민간하고 정부하고 합쳐서 160조 원까지 투자한다고 밝혔는데요. 오히려 지금 그린 뉴딜 같은 경우에는 뭐 그린 경제 전환 가속화 뭐 혹은 또 친환경 저탄소 이러한 걸로 해서 73조 원까지 2025년까지 투자한다고 확대한다 이런 식으로 좀 발표를 했었습니다. 아무래도 어제까지만 해도 그 풍력이나 혹은 태양열이나 이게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들이 굉장히 크게 상승세를 보였었는데 어제부터 오늘까지 이제 점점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정책 발표 이후에 차익 매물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수소차 관련주도 마찬가지로 어제까지 강세를 보였지만 하지만 오늘까지 계속적으로 지금 수소차 관련주는 오히려 모빌리티 쪽, 여기에 정부 정책이 모빌리티 쪽에도 지금 지원 확대한다라고 얘기가 나오면서 아직 오늘까지는 굉장히 수소차 섹터 자체에 전반적으로 수급이 고르게 긍정적으로 들어왔다라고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뉴딜을 조금이라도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뭐 비대면 유망 산업 육성하겠다 이렇게 발표했었고요. 아무래도 데이터, 그다음에 또 AI, 그다음에 또 뭐 스마트 의료 이런 인프라를 좀 세계 사업을 중점으로 두고 뭐 추진한다 이런 식으로 발표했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해서도 굉장히 수급적으로 굉장히 양호한 흐름 보이고 있었고요. 5G망, 요거를 조기 구축, 빠른 세계에서 가장 먼저 빠르게 크게 확대한다는 방침이 확고한 의지를 보였기 때문에 데이터 뭐 고속도로 5G에 3년간 25조 원 투자한다고도 밝혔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충분히 5G 관련주들 수혜가 예상되기 때문에 오늘 굉장히 강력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린 뉴딜도 마찬가지로 뭐 리모델링, 그린 에너지, 그다음에 친환경 모빌리티 이렇게 3대 세계 사업을 핵심적으로 지금 말씀을 했는데요. 그린 에너지하고 그다음에 친환경 미래 모빌리티 이 부분에도 투자가 좀 집중된다라고 지금 발표를 하면서 오히려 지금 사업용 수소차 트럭, 연료 보조금 혹은 수소차 트럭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아무래도 도입이 좀 앞당겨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소차 관련주들 오늘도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였고요. 아무래도 한국판 뉴딜 자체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유럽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친환경 요것으로 나가면서 수소차, 전기차 시장 확보, 요게 지금 국가 간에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면서 미래 경쟁력 확보에 지금 안간힘을 쏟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도 완성차 업체가 뭐 현대, 기아가 있겠지만 글로벌적으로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런 시장을 빠르게 지금 선점하려고 굉장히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 부품 업체들 충분히 수혜가 앞으로도 이어질 전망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